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금부터 구월 이십일 어린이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 되게 하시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 너희는 서로 서로 사랑해. 성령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네. 겸손 온유한 마음으로 사랑 힘써 지켜요. 우릴 도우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네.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 너희는 서로 서로 사랑해. 성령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네. 겸손 온유한 마음으로 사랑 힘써 지켜요. 우릴 도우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네. 우릴 도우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찬양 함께 부르신 후에 우리를 대표해서 정지민 어린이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귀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한 마음으로 주께 기도드림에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의 삶에 충분히 신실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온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지만 위기를 이겨낸 다니엘처럼 저희도 잘 이겨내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저희에게 힘을 주시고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 살도록 허락해 주세요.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삼 페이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 찾아서 삼 페이지 같이 찾아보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온갖 동물과 식물을 다스릴 사람을 만들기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숨을 불어넣어 주셨지요.
하나님, 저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생명을 주셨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의 이름은 아담이다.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줄 테니 잘 다스리도록 하여라.
이름을 지어줘야겠다. 자, 너는 곰. 어, 너는 토끼, 사자, 여우, 어, 사슴. 그래, 너는 기린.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쓸쓸할까봐 하와를 아내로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갈비뼈로 나를 만들어 주셨어요.
오, 아름다워. 하나님, 하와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서로 서로 도와요.
아, 끝났다. 이제 우리 가서 공놀이하고 놀자.
어? 콤프, 아직 안 끝났네. 우리가 도와줄까? 어, 아, 아니야. 이제 곧 끝나. 가서 놀고 있어. 우리도 곧 갈 거야.
벨로, 공 안 가져오고 뭐해? 빨리 와!
티라노, 저쪽 팀 우리가 도와주지 않아도 될까?
에이, 알아서 잘하겠지 뭐. 신경 쓰지 마. 벨로, 벨로, 던져!
내가 과일이랑 고기 준비할게.
그럼 난 접시랑 포크 준비하고 불 피울게.
이야, 맛있겠다. 콤프, 감탄만 하지 말고 이 음식들 좀 옮겨줘. <laughs> 이거만 옮기면 먹는 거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손 씻고 먹어야지. 우리 빨리 손 씻으러 가자. 그냥 먹어도 되는데. 곰프, 알았어, 알았다고.
얘들아, 티라노 팀은 아직 준비 중인데 우리가 도와줄까?
응, 그러자. 티라노, 티라노, 우리가 도와줄까? 어? 어?
응, 괜찮아. 우리끼리도 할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럼. 음, 그런데 정말 안 도와줘도 돼?
당연하지. 이런 것쯤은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다고.
잠시 후. <laughs> 저 티라노, 우리가 도와줄게.
<laughs> 그래, 모두 같이 하면 빨리 끝날 거야.
그, 그, 그런가? <laughs> 그럼 좀 도와줄래? <laughs>
아, 우리가 준비한 음식도 같이 합쳐서 먹자.
와, 그래. 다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그냥 아예 다 비벼 먹자. <laughs>
아, 이렇게 서로 도우니까 더 즐겁고 일도 빨리 끝나는구나.
이렇게 서로 도우니까 더 즐겁고 일도 빨리 끝나는구나.
좋아, 다 같이 먹자. <laughs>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이유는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화합하며 살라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거예요. 우리 믿음의 교회 어린이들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서로서로 화합하고 도와주면서 잘 지낼 수 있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친구들 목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한 주간도 목사님 말씀 따라서 승리하면서 사는 한 주 되기를 바래요. 자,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모두에게 임하셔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 모두에게 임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모두에게 임하셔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 모두에게 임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화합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믿음의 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 할 수많은 사람들 삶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자, 명절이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오는데, 어, 명절 준비하느라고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한테 벌초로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산에 갈 때 긴팔, 긴 바지, 장화 같은 거 꼭 착용하도록 하세요. 알았죠? 그리고 어, 이번 주가 되려나 다음 주가 되려나 잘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에서 어린이 예배 시작할 때 전원 햄버거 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